식재료가 똑 떨어져 버렸다. 근데 장 보러 가기가 너무 귀찮단 말이지. 별 수 없다. 대충 있는 걸로 만들어 먹는 수밖에. 그럴 땐 간장버터 계란밥만 한 게 없다. 우선 계란 두 개를 까서 후라이를 만들어준다. 밥 위에 후리가케를 골고루 뿌려주고 버터도 한 덩이 얹어준다. 그리고 계란을 얹어주면 끝이지만 그냥 먹는 건 재미가 없지. 표고도 좀 곁들여 보려고 한다. 남은 기름에 표고를 볶다가 소금도 한 꼬집 뿌려주고 후추도 뿌려준다. 다시 잘 볶아주다가 다 되면 밥 위에 얹어준다. 간장 살짝 두르고 파슬리 가루로 마무리해주면 완성. 잘 비벼준 다음 크게 한 숟갈 떠서 먹어주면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다. 간장과 버터의 조합은 말해봐야 입만 아프지만 중간중간 씹히는 표고의 감칠맛이 왠지 고급스럽달까. 노른자가 반숙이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남지만 도저히 숟가락을 멈출 수가 없는 맛이다. 끼니를 거를 순 있어도 대충 먹는 건 용납이 안 된단 말이지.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버틸만한 날씨였는데 갑자기 엄청난 더위가 찾아왔다. 날이 더우니 밤토리도 기운이 없다. 하지만 해야 할 일이 많아서 간단히 뭐라도 먹으려고 한다. 아침은 주로 거르는 편인데 가끔은 이런 견과류를 먹기도 한다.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다 먹고 나면 은근히 든든하다. 나만 먹을 수 없으니 밤토리 것도 좀 챙겨주려고 한다. 슈퍼포우에서 나온 덴탈껌인데 맛이 다양하더라고. 그 중에서도 이 바나나추를 주려고 한다. 생긴 게 꽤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내가 바나나를 좋아하거든. 아침밥을 주긴 했는데 워낙 먹는 걸 좋아하는 녀석이라 제일 좋아하는 자리에 들고 가더니 천천히 맛을 본다. 그러고는 텃밭에 물을 준다. 요즘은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물을 꼭 줘야 한다. 뙤약볕에 잠깐 나와 있었을 뿐인데 진짜 너무 힘들다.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아버지께서 지인분들에게 나눠줄 작물을 부탁하셔서 되는 대로 수확해 보려고 한다. 시골에 살고 있고 작물도 키워봤지만 언제 수확해야 하는지는 아직도 잘 모르겠다. 그나마 이런 건 크기로 짐작이 가능한데 유독 애매한 작물들도 있단 말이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못 먹게 된 게 한두 번이 아니다. 근데 가만 보면 인생도 그렇다. 가장 좋은 때를 기다리다가 기회를 놓쳐버리고 말거든. 하지만 시골에 살면서 알게 된 건 아직 덜 자란 것 같은 작물도 먹어보면 맛있다는 것이다.
어쩌면 좋은 때라는 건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일지도 모른다. 그러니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만 한다. 아직은 때가 아니라며 미루다 보면 아무것도 먹지 못할 수도 있거든. 사실 말은 이렇게 해도 나도 때를 놓친 적이 많다. 그게 말처럼 쉬우면 좋겠지만 막상 하려고 보면 괜히 섣부른 듯한 기분이 들거든. 마치 이 방울토마토처럼 말이지. 딱 봐도 덜 익은 것 같은데 먹어보면 다 익은 것과 별 차이가 없거든. 어쩌면 지레 겁을 먹고 미루고 있는 걸지도 모른다. 막상 수확하고 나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을 텐데 말이지. 도시에서는 미처 알지 못했던 것들을 시골에서 하나둘 배워간다. 어느덧 서른 중반이지만 모르는 게 아직 많다. 너무 더웠지만 그래도 수확하고 나니 뿌듯하다. 그럼 이제 식사 준비를 해볼까나. 우선 에어컨부터 틀어준다. 메뉴는 텃밭에서 수확한 작물들로 만든 일명 텃밭 샐러드다. 우선 샐러드 드레싱부터 만들어주는데 마늘을 다져주고 간장, 알룰로스, 올리브유, 레몬즙, 머스타드 소스 넣고 잘 저어주면 드레싱은 끝이다. 그 다음 닭가슴살을 삶아주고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준다. 방울토마토는 가볍게 씻어주고 꼭지 제거 후 반으로 썰어준다. 가시오이는 씻을 때 잘 문질러주면 가시가 제거되니까 껍질채로 잘 썰어주면 된다. 샐러드에 들어갈 양상추를 깜빡해서 텃밭에서 후딱 수확해본다. 근데 이거 양상추 맞나? 이것도 가볍게 씻어주고 되는 대로 찢어서 그릇에 담아준다. 먹음직해 보이게 퍼뜨려주고 준비해둔 재료들을 잘 얹어준다. 마지막으로 드레싱을 뿌려주면 텃밭 샐러드 완성. 잘 섞어준 다음 한 입 먹어주면 이거지 이거야. 드레싱이 맛있기도 한데 재료들이 신선하다 보니 더 맛있게 느껴진달까. 직접 키운 작물로 만들어서 뿌듯한 건 덤이고.
이런 샐러드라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결국 깨끗하게 비워버렸다. 숨막히게 뜨거운 여름. 갑작스레 들이닥친 더위는 도무지 익숙해지질 않지만 어떻게든 견뎌봐야지. 그러다 보면 이 계절에서만 마주할 수 있는 크고 작은 행복들을 수확할 수도 있을 테니 말이다. 오늘도 나는 맛있게 살고 있다.